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한 자본주의의 자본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있는 많은 부동산 하락론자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집값이 이제 떨어진다, 폭락한다, 큰일 났다, 빨리 팔아라, 이건 떨어지는 징조다, 이런 방송을 하는 유튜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하시는 이야기는 제가 보기에는 그냥 행복회로 풀가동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방송들은 조회수가 잘 나오는 편이에요. 저처럼 집값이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 것보다 집값이 이제 떨어질 거다, 너네 다 좆됐다 라고 하는 게 조회수가 더 잘 나옵니다. 조회수가 왜 잘 나오겠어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좋은 입지에 좋은 아파트를 사고 싶어 하는데 못 사니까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거야. 지금 집값이 너무 비싸서 못 사지. 나를 믿고 좀 더 기다려봐. 집값은 떨어질 거야. 지금 집값이 비싸기 때문에 너네들이 집을 못 사는 거는 이건 다 정부 탓이야. 네 잘못 하나도 없어. 지금 사면 고점에 물린다. 상투 잡혀. 조심해. 이렇게 많은 유튜버들이 집값 하락론자가 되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식주가 뭔가요? 입고 먹고 거주하는 거잖아. 이 의식주라는 거는 가격이 한번 오르면은 떨어지는 일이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입는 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상대적으로 좀 가격이 센 샤넬을 예를 들어 볼 건데 2011년, 정확히 10년 전에 샤넬 가격은 거의 300만원 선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700만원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0년 전에 300만원이라는 샤넬백은 물론 비쌌죠. 근데도 그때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너도나도 사고 싶어 했고, 지금도 700만원짜리 샤넬백을 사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사고 싶어 하니까 산다고. 이 샤넬백의 가격이 2배 이상이 올랐는데 이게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걸까요? 뭐 샤넬백에 들어가는 가죽이 200만원이 들었는데 그게 뭐 400~500만원 들어서 그게 700만원짜리 샤넬백이 됐나? 아니야. 샤넬 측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는데 700만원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앞으로 10년 전 가격인 300만원의 샤넬백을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일은 아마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의식주 중에 식으로 넘어가면은 요즘에 순대국밥 같은 경우에 한 7, 8천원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한 8, 9천원이 거의 평균선인 것 같고, 10,000원짜리 국밥집도 심심치 않게 보여요. 제가 분명히 기억하는데 10년 전에 좀 외진 곳에 가면은 국밥 한 그릇에 3,000원, 4,000원도 쉽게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5,000원, 6,000원도 발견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국밥 한 그릇에 10,000원이 웬 말이냐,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 이거는 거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한들 국밥을 먹을 사람들은 먹습니다. 여러분, 국밥이 지금 한 그릇에 10,000원이나 한답니다. 너무 비싸요. 이거는 거품이에요. 여러분, 국밥 가격 분명히 5,000원대로 내려올 겁니다. 저를 믿고 기다리시고 국밥 드시지 마세요. 어느 돈가스 집에 플랜카드가 걸려있는 곳인데 9,500원의 가격을 올렸다가 8,000원까지 가격을 내렸죠. 이게 몇 프로나 빠진 겁니까? 밥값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는 거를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증거가 있는데, A 국밥집은 하루에 100그릇을 팔던 곳이었는데 요즘에는 가격이 올라가고 난 뒤로 하루에 50그릇도 팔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거래량이 박살났죠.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증거가 이렇게 명확한데 국밥 한 그릇에 15,000원이 간다고 하는 사람들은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부동산 하락론자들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곳에 가서 댓글을 좀 살펴보면은 아, 오늘도 유익한 영상 감사드립니다. 투기꾼들 망해버렸으면 좋겠어요. 이런 댓글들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댓글이 하나도 없어, 진짜로. 샤넬도 그렇고 국밥도 그렇고 가격이 반토막 날 일은 앞으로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아파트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선이 11억 정도라고 하죠. 이 가격이 5억대로 내려올 일은 앞으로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좋은 명품 가방 대신에 비닐봉지 들고 다니고 10,000원짜리 국밥 대신에 그 삼각김밥만 계속 먹고 다니고, 좋은 아파트는 비싸니까 대신에 찜질방 가가지고 요즘에 그 미니멀 라이프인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소유하고 사는 사람들, 그냥 아무것도 없이 핸드폰이랑 지갑만 가지고 여름옷, 겨울옷 이것만 가지고 찜질방 가서 평생 살면 돼. 거지 새끼처럼. 물가가 너무 급속도로 올라가면은 이게 인플레이션입니다. 인플레이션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적당선에서 물가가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는 거는 경제가 잘 활성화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부동산 가격의 하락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인 예로 일본 버블 경제를 얘기할 수 있겠죠. 영상 안 보신 분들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본의 버블 붕괴 이후에 높았던 집값이 한순간에 폭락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인플레이션이 아닌 디스플레이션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나온 말이 잃어버린 20년인데 지금은 잃어버린 30년이 되었습니다. 일본에 규동이라는 소고기 덮밥이 있어요. 이 소고기 덮밥이 30년 전에도 300엔이었고 지금도 300엔 선을 유지하고 있어요. 일본의 물가 변동이 거의 없이 쭉 이어져 왔다는 소리인데, 일본의 버블 붕괴로 집값이 한번 폭락을 한 다음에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버블 붕괴로 인해서 일본의 집값이 한번 푹 빠졌다가 다시 그 전고점을 넘어서서 지금 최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행복회로를 풀가동시키면서 여러분들에게 희망 고문을 하고 앞으로 집값이 떨어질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 라고 이야기하는 달콤한 이야기는 그만 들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10년간 나 자신의 수입의 변화와 나 자신의 지출의 변화, 그 다음에 내 주변의 물가의 변화와 집값의 변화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떻게 됐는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